오늘 최종 리허설을 하는데 잘 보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. 자, 일, 이, 삼 학년 연주할 때 얘기하면 돼요, 안 돼요? 안 되죠? 좀 길겠지만 끝날 때까지 좀 기다리셔야 돼요. 말이 나올 것 같으면 입을 딱 잡으면 돼. 알았지? 자, 그럼 지금부터 최종 리허설 시작하겠습니다. 박수로 환영해주세요.
우리 누나 저기 다 있네.
자, 다시 한번 큰 박수. 네, 내일 잘 다녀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보러 주셔서.
자, 우리 관악구 어, 내일 말이야 연습한 대로만 하면 돼. 오늘 나 처음 들었는데 아주 감동이야. 정말 최고입니다. 자, 적암 화이팅! 화이팅! 네, 정말 잘했어.
자, 언니 오빠 화이팅 좀 해주세요.